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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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전혀 다이어트 샌드위치 맛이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다이어트 친구 빼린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다이어트 중에 애용하시는 서브웨이 샌드위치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주문한 순서에 따라 다이어트용 샌드위치 만드는 꿀팁과 다이어트 추천 세 가지 조합 직접 먹어보면서 리뷰도 해볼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첫 번째, 메뉴 선택. 메인 토핑을 어떤 거 하실지 결정하시는 거예요. 서브웨이 메뉴가 너무 다양한데 과연 어떤 것들이 다이어트에 좀 더 괜찮을지 영양성분표 한번 봐볼게요. 이 영양성분표는 서브웨이 홈페이지에 올라와 있는 건데요. 총 열량, 당류, 단백질, 포화지방, 나트륨에 대해서는 나와 있는데 구체적인 탄수화물이나 지방 함량은 표시가 안 돼 있어요. 저는 대략적인 영양성분은 이 사이트 참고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도 내가 만든 샌드위치 조합의 영양성분이 궁금하시다면 이 사이트 한번 참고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메뉴 고르는 게 괜찮은가? 다이어터 분들이라면 shrimp, roast chicken, rotisserie 바비큐 치킨, 터키, veggie, 햄, 서브웨이 클럽 이 일곱 가지 메뉴 중에서 고르시는 게 좋습니다. 이 일곱 가지 메뉴는 빵, 야채, 메인 토핑을 포함한 상태에서 열량은 이백에서 삼백 칼로리 사이고요. 당류는 십 그램 미만, 포화지방은 이 그램 이하로 적으면서 단백질은 이십 그램 언저리로 많은 편이에요. 특히 로스트 치킨이랑 rotisserie 바비큐 치킨은 닭가슴살이죠. 단백질이 이십 그램 이상으로 충분히 들어있어서 한 끼 단백질 섭취용으로도 괜찮을 것 같고요. 터키 샌드위치도 마찬가지로 칠면조 가슴살로 만들어진 햄이에요. 포화지방도 거의 없고 단백질도 십팔 그램으로 괜찮게 들어있더라고요. 하지만 아무래도 터키, 햄, 서브웨이 클럽에 들어가 있는 햄은 가공육이다 보니까 여러 가지 몸에 안 좋은 첨가물들이 좀 들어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자연 그대로 shrimp, veggie 이 종류 선에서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슈림프랑 veggie는 또 단백질이 십사 그램, 팔 그램으로 좀 적죠. 여기에다가 사실 팔 그램은 빵의 단백질이에요. 그래서 슈림프는 shrimp double up을, 그리고 veggie는 오믈렛을 추가하는 식으로 단백질을 어느 정도 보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 외 추가 토핑을 원하신다면 아보카도 정도로 해주세요. 베이컨, 베이컨 비츠, 페퍼로니 절대 안 되고요. 특히 egg mayo 같은 경우에는 이거 하나 추가했을 뿐인데 이백 칼로리 넘게 추가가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빵! 빵은 밀가루로 만들어진 화이트빵, 통밀로 만들어진 wheat빵이 있는데요. 같은 칼로리를 먹더라도 일반 밀빵보다는 통밀빵이 소화 흡수가 잘 안 되면서 살이 좀 덜 찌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통밀빵을 고르려는데 허니오트랑 wheat빵이 있죠. 근데 이거 둘 다 빵만 뜯어서 먹어보면 되게 달달해요.
당류가 다른 빵들에 비해서 오 그램, 육 그램으로 좀 있는 편이라서 이것도 완전히 다이어트 빵이라고는 볼 수는 없어요. 그래도 통밀의 장점을 가진 당류가 허니오트보단 적은 wheat빵으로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팁은 빵 속은 꼭 파달라고 말씀해주세요. 빵 속을 파내면 무게를 삼십 퍼센트나 줄일 수가 있어요. 탄수화물, 당류, 지방 모두 줄어들면서 wheat빵 기준으로 이백십 칼로리를 백사십 칼로리까지 줄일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치즈. 치즈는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영양성분표만 보면 별로 차이가 안 나요. 그런데 모짜렐라나 shred 치즈 같은 경우에는 매장에 따라서 좀 과하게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안전하게 정량 딱 두 장만 들어가는 아메리칸 치즈를 고르시는 게 조금 더 낫습니다. 네 번째, 야채. 야채는 아무리 많이 먹어도 이십 칼로리 내외일 뿐만 아니라 그 이십 칼로리도 식이섬유, 비타민, 철분, 칼슘 등등 몸에 좋은 영양성분들로만 이루어져 있어서 많이 드셔도 괜찮습니다. 다섯 번째, 소스. 소스에서 보셔야 될 건 지방과 당류 함량이에요. 특히 인기가 많은 마요네즈 베이스 소스들, ranch, Southwest chipotle, horseradish 이런 애들은 소스로만 지방 함량이 십 그램이 넘고요. 한 종류만 뿌려도 백 칼로리가 넘습니다. 또 조심해야 될 게 바로 달달한 소스들, sweet onion, smoke barbecue, sweet chili, honey mustard. 이 네 가지 소스는 기본 당류 함량이 육에서 구 그램이에요. 소스로만 섭취하는 지방이 이십 그램 이상, 당류가 뭐 십오 그램 이상. 여기에다가 빵 메인 토핑까지 얹어지면 정말 별거 아닌 걸로 살이 너무 쉽게 찔 수가 있습니다. 그럼 다이어터들이 뿌려도 되는 소스는 어떤 것들이 있나 한번 봐볼게요. 가장 좋은 조합은 올리브오일, 소금, 후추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너무 매콤하게 한번 먹어보고 싶다 하시면 머스타드 소스를, 오늘은 좀 상큼하게 먹어보고 싶다 와인 식초 정도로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래도 나는 ranch, Southwest chipotle 이런 소스들 절대 포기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소스를 적게 뿌려달라고 말씀해주세요. 소스는 한 종류당 세 줄씩 들어가는데 한 줄씩만 넣는다든지 이러면서 양을 좀 줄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팁! 여기에다 천칠백 원 추가하시면 샌드위치 재료 그대로 샐러드로 만들어 드립니다. 샐러드로 드실 때에도 위 내용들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다만 이게 샌드위치용이다 보니까 야채가 굉장히 잘게 부서져 있어요. 그래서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먹고 나서도 포만감이 별로 없었습니다. 한 끼 대용으로 드시려면 아무래도 조금 더 든든한 샌드위치가 좀 더 낫더라고요. 위 내용을 바탕으로 서브웨이 다이어트 샌드위치 조합 세 가지를 만들어 봤어요. 첫 번째, 로스트 치킨 샌드위치. 로스트 치킨은 샌드위치 중에 단백질 함량이 이십삼 그램으로 많은 편에 속하죠. 여기서 빵은 wheat로 빵 속을 파내서 이백십에서 백사십 칼로리까지 줄였고요. 치즈는 아메리칸 치즈로 두 장, 로스트 치킨과 야채는 합쳐서 백십 칼로리. 여기에다 소스는 머스타드, 소금, 후추만 뿌려서 이백구십오 칼로리로 이렇게 부담 없는 다이어트 샌드위치를 만들었습니다. 닭가슴살에는 머스타드가 진리죠. 이 달지 않은 오리지널 머스타드도 잘 어울릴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로스트 치킨 보시면 이 치킨이 엄청 두껍게 일단 들어가 있어요. 제가 빵속을 확실히 파냈더니 여기에 닭가슴살이 안으로 쏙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저번에 빵속을 파냈더니 야채를 엄청 많이 넣어주시더라고요. 제가 보시다시피 입이 조금 작아가지고 한 입에 먹기가 너무 힘들어서 오늘은 입 사이즈에 맞춰서 조금 작게 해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야채 좋아하시는 분들은 많이 넣어주시라고 말씀해 주시면 돼요. 먹어볼게요. 머스타드가 잘 어울릴지. 음! 음, 전혀 다이어트 샌드위치 맛이 아니에요. 보시면 로스트 치킨 되게 두껍죠. 그리고 특히 피클이랑 이 머스타드 소스 너무 잘 어울리고요. 생각보다 엄청 매콤하진 않고 딱 적절하게 새콤달콤한 느낌? 그런 느낌도 같이 있습니다. 전혀 심심하지 않고 오히려 이게 다이어트 샌드위치가 맞나 싶을 정도로 조금 자극적이에요. 이 가격 같은 경우에는 로스트 치킨이 육천백 원이에요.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조금 비싼 감은 저한테는 있습니다. 위트빵에 당류가 좀 들어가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확실히 빵만 먹어도 되게 달고 간이 많이 된 느낌이에요. 두 번째, 슈림프. 슈림프 샌드위치가 홈페이지에는 이백이십구 칼로리로 나와 있어요. 근데 이게 빵이 이백십 칼로리인데 슈림프랑 야채 합쳐서 십구 칼로리가 좀 말이 안 될 것 같더라고요. 근데 조사해보니까 작년까지는 영양성분에 이백오십삼 칼로리로 나와 있어요. 슈림프 야채가 사십삼 칼로리가 더 맞는 것 같아서 이 기준으로 계산을 해봤습니다. 빵은 속을 파는 위트빵으로 하고요. 이번엔 모짜렐라 치즈를 올려줬어요. 슈림프는 한 번만 넣으면 단백질이 십사 그램으로 좀 부족한 경향이 있어서 저는 여기에서 슈림프를 double up 해줬습니다. 그럼 단백질이 한 이십 그램 정도 되겠죠. 슈림프 야채에서 육십 칼로리 정도 추가되고요. 소스로는 레드와인 식초, 소금, 후추 이 정도로 해줬습니다.
음료수 같은 경우에는 서브웨이에서 파는 시그램으로 사왔는데요. 탄산수 아무래도 영 칼로리고 다이어트 중에 입이 너무 심심하다, 그리고 좀 자극적인 맛을 원하신다 하시면 탄산수 한 번씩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빵이 그리고 아무래도 퍽퍽할 수 있으니까 탄산수 드시면서 좀 목 넘김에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진짜 먹방 유튜버가 된 느낌? 음, 퍽퍽한 게 완전히 다 잊혀졌어요. 슈림프 샌드위치 항상 먹을 때마다 내가 veggie 샌드위치를 먹는 건지 슈림프 샌드위치를 먹는 건지 슈림프 양이 너무 적어서 이번에 큰맘 먹고 천팔백 원을 추가해서 shrimp double up을 해봤습니다. 소스 같은 경우에 레드와인 식초 이번에 넣어봤는데 잘 어울릴지 잘 모르겠어요. 먹어볼게요. 음! 되게 상큼해요. 아직 슈림프를 못 먹었습니다. 음! 확실히 shrimp double up 하니까 씹는 맛이 좀 있네요. 여기 씹을 때마다 새우가 하나씩 씹히니까 좋습니다. 여기 새우 두 마리 있는데 이거 한꺼번에 먹어볼게요. 음. 와인 식초랑 이 새우 맛이랑 너무 잘 어울리고요. 상큼함이 신선함을 좀 배가시켜주는 느낌? 통통 튀는 맛이랑 너무 잘 어울립니다. 세 번째, 터키. 이번에는 닭가슴살이 아니고 칠면조 가슴살로 만들어진 터키 샌드위치 한번 봐볼게요. 빵은 속을 파는 wheat빵에 여기 이번에도 모짜렐라 치즈 해줬고요. 터키 샌드위치도 단백질 십팔 그램으로 나쁘지 않은데 아무래도 햄이라서 그런지 나트륨 함량은 좀 있습니다. 터키에다가 야채까지 넣고요. 이번에는 소스를 심플하게 올리브유, 소금, 후추로만 갔어요. 다이어트 소스 정석이죠. 조금 심심할 것 같기도 한데 한번 먹어볼게요.
와우.
네, 터키 샌드위치 보시면 안에가 이렇게 터키햄이 내장이 이렇게 깔려 있어요. 햄이 생각보다 되게 두껍고 되게 짜고 맛있을 것 같아요. 조금 먹어볼게요. 햄이 엄청 막 짜지 않고 올리브유랑 어우러지니까 되게 지방 많은 햄을 먹는 느낌? 그런 느낌이 좀 드네요.
아까 머스타드 소스나 와인 식초에 비해서는 조금 심심한 느낌이 있긴 해요. 그리고 터키 햄이 짠맛이 생각보다 강하지가 않아가지고 조금 담백한 맛? 근데 충분히 간이 안 돼 있다는 건 아니고 간이 좀 돼 있어가지고 그냥 이거 한 끼 식사처럼 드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앞에 두 개 반 정도 먹었잖아요. 지금 굉장히 배부릅니다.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뭐 랜치나 사우스웨스트 치폴레 이런 소스들보다 이렇게 올리브유, 와인식초, 머스타드 이런 식으로 좀 깔끔하게 먹는 게 조금 더 건강하고 제 개인적으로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올리브유랑 먹다 보니까 제 입술이 너무 반질반질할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네요. 네, 오늘은 이렇게 서브웨이에서 다이어트 샌드위치 만드는 방법과 직접 주문해서 먹어보는 시간도 가져봤습니다. 앞에 먹어본 세 가지 샌드위치 조합 중에서 제 개인적으로 가장 취향에 맞았던 샌드위치는 슈림프 샌드위치였는데요. 기존에 항상 그냥 슈림프 샌드위치만 먹다 보니까 좀 아쉬운 느낌이 있었어요. 이번에 shrimp double up 하면서 확실히 단백질 조금 더 충족이 되는 느낌이 들었고 포만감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특히 와인 식초 드레싱 같은 경우에는 슈림프랑 너무 잘 어울렸어요. 서로 신선도를 배가시켜주는 느낌? 아주 좋았습니다. 여러분도 제 영상 참고하셔서 서브웨이에서 재밌고 맛있는 다이어트 하시길 바라면서 이상으로 다이어트 친구 빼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